안녕하세요. 저는 성형 미인보다 피부 미인을 지향하고 13년 경력 엠뷰티 원장 이미란이라고 합니다. 저희 샵은 구로동에 위치해 있고요. 여드름 피부나 문제성 피부를 다루고 있어요. 저 또한 진짜 10년 넘게 여드름 피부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희 샵에 오는 고객님들 내 피부 고민이라고 생각하고 철저히 관리해드리고 있어요. 주변에 친한 원장님이 이제 제가 여드름 피부 원장님 샵에 가서 이제 관리를 한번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추천해 주셔서 한번 와봤어요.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시조피린이었던 것 같아요. 완전 탄력적이고 되게 광나고 엄청 좋았어요. 1, 2제를 하고 나서 피부 탄력이 <laughs> 장난 아니었어요. 브랜드 쪽으로 저 전문샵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예요. 전문점으로 취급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빠졌어요, 저. <laughs>